내장 지방이 감소, 그리고 피하 지방 면적 감소, 식이 섭취량 감소, 체지방 지방 감소, 이 모든 게 인증이 된 다이어트 보조제, 유산균, 탄수화물 커팅제, 여러분들 궁금하신가요? 유산균, 다이어트 보조제, 탄수화물 커팅제를 찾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 팡팡님들 안녕하세요. 피부미용사 엘리나팡입니다. 제가 요즘 제 개인 샵을 차리고 있느라고 너무 좀 정신없는 나날들을 좀 보내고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지금 샵이 거의 오픈 직전입니다. 제 샵은 나중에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오늘은 다이어트 보조제 그리고 유산균 역할을 하는 건강기능식품 한 가지를 여러분들한테 소개드릴 예정입니다. 샵을 차리고 있어서 정말 바쁜 나날들을 지금 보내고 있었는데요. 그래서인지 약간 밥도 이제 빨리빨리 먹어야 하고 진짜 규칙적이지 못한 생활 습관을 지금 들이고 있어요. 식습관도 그렇고 지금 밥 먹는 시간이 들쭉날쭉 할 뿐더러 그리고 그런 밥 먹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약간 인스턴트나 탄수화물 막 이런 거를 진짜 많이 섭취를 하고 있는 요즘입니다. 그래서인지 생리까지 이제 더해지니까 몸이 약간 뿌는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좀 다이어트를 좀 해야겠다, 운동을 좀 하면서 관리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갖게 되었어요. 보시면 정말 이렇게 턱살도 많아지고 또한 배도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튀어나와서 거의 삼겹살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술배나 똥배 그리고 뱃살 이런 거를 좀 뺄 뿐더러 그리고 건강한 변을 보고 싶어서는 이상하지? 건강한 변을 싸기 위해서 이 영양제를 먹어보게 되었습니다. 한국인이라면 약간 밥심 아시죠? 탄수화물을 진짜 많이 먹을 뿐더러 제가 요즘에 인스턴트 막 피자, 치킨 이런 거를 좀 많이 먹고 있어요. 각종 면 요리나 막 이런 거를 좀 많이 먹기 때문에 약간 칼로리가 되게 높은 것들만 요즘 섭취를 하고 있어서인지 진짜 배가 이렇게 남산마냥 튀어나오는 거 보고 현타가 온 거예요. 근데 이런 식습관을 가지고 계시고 이런 음식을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탄수화물을 진짜 많이 먹잖아요, 저희가. 이렇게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 한국인을 대상으로 만들어낸 건강기능식품 다이어트 보조제입니다. 푸전자피 다이어트예요. 소개를 드리자면 푸전자피 다이어트는 다이어트의 가속도를 높여주는 배출 다이어트 브랜드로 알려져 있는데요. 탄수화물 커팅제로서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변하는 거를 억제를 시킬 뿐더러 억제를 시켰기 때문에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는 다이어트 보조제로 딱 좋더라고요.
27개월간의 연구와 수십 번의 테스트를 거쳐서 만든 제품이었어요. 그렇게 많은 인증을 받을 수 있었던 푸전자피 다이어트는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추출물과 원활한 배변 활동을 도와주는 차전자피 분말과 유산균의 솔비톨의 푸룬 농축 분말에 양배추 추출물과 귀리 식이섬유, 게다가 히알루론산 혼합 성분, 치커리 추출 분말, 프락토 올리고당, 피시 콜라겐 분말까지 대단한 부원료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체지방 감소는 물론이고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까지 함께 관리를 할 수 있었어요. 제형은 작은 환으로 되어 있는데요. 요 크기가 2mm 정도도 안 될 뿐더러 목 넘김이 되게 수월했어요. 게다가 이거를 이제 맨날 맨날 가지고 다닐 수 있는 휴대하기 좋은 스틱형으로 되어 있어서 파우치 안이나 가방 안에 쏙쏙 넣고 언제 어디서든 먹을 수 있기 좋더라고요. 여기 절취선이 있어서 쉽게 뜯을 수 있어요. 이렇게. 진짜 조그만한 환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충분한 물과 한꺼번에 먹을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이러한 성분이 이만큼이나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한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이제 먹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먹은 지 한 4일 정도 됐는데 차전자피 분말이랑 유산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좀 건강한 <laughs> 배변을 볼 수 있었고 소화도 좀 뭔가 잘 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뭔가 몸이 가볍다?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근데 이런 거는 좀 다이어트 보조제로 탄수화물 커팅제로 먹기 위해서는 그래도 대부분 한 달 정도는 꼭 먹어야 효과가 보이잖아요. 이제 남은 것들도 다 한번 먹어보고 그리고 하루하루 좀 몸무게 변화 기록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체크를 하면서 한번 섭취를 나머지 것들도 해보려고 합니다. 그 후에 저는 결과가 너무 궁금해요. 정말. 좋은 부원료에다가 좋은 성분들, 모든 것들로 인해서 건강한 다이어트와 건강한 배변 활동을 하고 싶다면, 그리고 다이어트 보조제를 찾고 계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좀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운동을 꾸준히 하면서 먹어야지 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운동을 평소에 하시는 분들은 아마 효과를 더 볼 것 같고, 저도 이제 어느 정도 바쁜 게 지났으니까 열심히 유산소 운동을 하면서 요거를 섭취할 예정이랍니다.
하루하루 기록된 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결과를 다른 영상에도 잠깐 언급을 할 테니 그 후에 변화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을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깨알 홍보입니다. 다이어트 보조제 탄수화물 커팅제가 유산균이랑 같이 있기 때문에 정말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셈 아닐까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게 건강기능식품을 꼭 먹으면서 운동을 하는 게 더 효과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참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저의 몸무게 변화라든지 어떻게 정말 효과가 있었는지는 다음 영상에서 꼭 확인을 해주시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몸도 마음도 피부도 항상 건강한 저의 팡팡님이 되어주세요. 안녕!